하시오, 하시오. 아예 전장용사가 뚱냥 아주 정상화 해버린 거 그냥 시원하네.
3, 2, 1.
뚱냥 힐량 그냥 정상화 쳐버린 거 그냥 시원해. 거품이 가득 꼈다는 사실을 이제 모두가 알아야 돼. 뚱냐가 지금까지 그냥 임무 이거 하면서 이 거품만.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이거 지금 이제 쳐도 돼 이제.
차단. 전방시전.
이게 내가 모이기 전까지 어그로가 안 잡혀서 퍼지면은 진짜 절대 어그로 못 잡는다.
바닥 조심하세요.
딱 한 점으로 모였다? 그럼 이제 빡딜 넣어도 되는데. 왜냐면 기력도 모자라거든요 이게.
전방시전.
달량량이 딜 뭐야?
연습의 달량량이 모르냐고.
달태식이 돌아왔구나.
경로. 차단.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악마 친구들 빨리 가. 그렇지, 잘했다.
차단.
3분 쿨기스 나랑 딜이 나보다 딜이 쌤
이거 찍님이 X 봐줘야 돼. 우리 근질 없어가지고.
나도 볼 수 있어.
경로.
빠세.
그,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라이저.
나 이제 찡님 글로벌 가서 돈 벌 레파토리 늘려줬다. 이제 <laughs> 이신까지 가서 읽어 와야 돼.
근데 이신 저렇게 가면은 돈을 못 벌지.
도박해야지 이제. 매판 한 판 한 판 이제 도파민 태우면서 해야지.
그 빨리 더듬이까지 가야 그럼 이제 밥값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나중에 세게 할 때 돈 없어서 막 매일매일 마이너스 된다고요.
뭐 쪼이세요 다.
여기다 지어버리네 이 자식 이거. 됐다 됐다.
Dwarf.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 맛이야. 화면에 가득 메우는 번개. 근데 미터기는 왜 이래? 스벌.
바닥 조심하세요.
아 이거 연번 이펙트 옛날 걸로 바꿀 수 있는 애드온이 있어서.
바닥 조심하세요.
끌려갔다.
아, 이 개는.
바닥 조심하세요.
개가 한 마리 붙었어.
폭정을 한번 못 썼네.
오면서 가볼까?
근데 약간 간만에 일신 주제 난이도가 좀 있긴 하네.
엄청나.
원래 그냥 일신 항상 그냥 상호구였는데.
몰라, 탱은 힘들지 모르겠는데 딜러는 안 어렵던데.
힐러는 힘들 것 같은데?
힐러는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딜러는 나 왜 죽는지 모르겠네.
생존기 한번 키셈.
다 칼 안 빼고 딜하려다가 죽는 것 같은데.
차단.
근데 힐러들이 좀 더 숙달이 되면은 진짜 죽을 일 없을 것 같긴 해, 딜러도.
모총 좀 그만 쏴라.
Dwarf.
차단.
X, X, X. 먼저. 또 아파.
아우 씨.
까? 꽝.
이거 X 내가 볼게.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누가 봤어?
전방시전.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누가 봤어 또?
전방시전. 전방시전.
그냥 다 누르는 것 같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전방시전.
이제
이렇게 구워졌다. 어우 씨 미친.
속사에 바로 터져버리는데?
전방시전.
개 아프노.
전방시전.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이러면 하나는 못 맞춰요. 이거는 해제로 까야 돼. 방향이 안 맞는다.
나다, 나다.
전방시전.
War.
당신이 대상입니다. 전방시전.
어,
어?
어,
전부. 교통사고 났나 본데?
나 여기 그거 없다, 전력.
제가 있잖아요.
전부 있잖아.
해제, 해제.
아, 맞네.
해제, 해제, 해제.
해제, 바로 해제.
전방시전.
키크리 좀 차요. 차라리 키크리가 먼저 죽는 게 나아.
전방시전.
Oh my god.
아, 하나도 못 맞춘 거 아니지?
이거 맞출게. 이렇게 세 개를 맞출게, 차라리.
아, 이건 어떻게 맞춰도 하나밖에 안 되는데. 달라인 피해야겠다. 하나 이거 남았어.
나다!
됐어.
전방시전.
그냥 죽여버려, 이거.
혹사 뒤지게 아프네, 진짜.
자, 이제 맹타의 시작.
서울 구경.
맹타.
아, 이 아까 전에 그냥
서울 구경.
뭐지? 악탱 개합하는데 뭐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음.
서울 구경.
그냥 아이고 안쓰럽네. <laughs>
난 가야지.
근데 악탱은 그럼 어떻게 살지?
아니 모르겠어요. 아 이게 아 근데 이게 지원이 양조 아니 막 양조 내가 받기가 싫고 양조 한 명이라. 근데 이제 지원 온 사람이 다 막 6렘까지밖에 안 한 사람이 엄청 많더라. 영웅을.
아니, 지역 황폐로 한번 버티고 낙인으로 한번 버티고 탈퇴로 한번 버티고 이렇게 하면 돌아가.
근데 탈퇴는 물댐밖에 잠깐 기다려 있어 그냥 있어. 탈퇴는 물댐밖에 감소가 안 돼요. 방어력 올르는 거야 체력이랑.
아, 그러니까 체력이 올라가니까 한 방에 터지진 않을 거 아니야.
그거 하고도 한 방에 터지던데 아까 보니까.
그래?
전방시전.
그건 뭔가 구조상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좀 안쓰럽더라고 그냥 이게 자꾸 죽어 나가는데.
차단.
전방시전,
그냥 어쩔 수 없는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
방금
근데 악탱은 특히 아프다고 했어요. 이게 막 그 원래 탱커가 하는 것 중에 1렙에 저게 있거든요.
전방시전,
벽 한번 넘어가서 좀 터트리고 와야 돼. 시작할 때 오프닝은. 안 그러, 왜냐면 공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벽 넘어가서 그냥 터트리고 오면은 좀 많이 여유가 있거든요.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전방시전,
근데 악탱은 그걸 못 해주니까 지금 배 아파하는 거지. 난 그냥 저거 뭐지? 엑스트라 버튼으로 넘어갔다가 해탈로 돌아오면 되거든. 그리고 심지어 그냥 벽 관통해서 걸어와도 난 죽진 않던데. <laughs> 그러니까
전방시전.
아니 지금 레이드 악탱 특성도 데미지 나눠서 받는 특성인데 이거 한 방에 터지나?
이게 나가서 그냥 멀뚱멀뚱 있어야 돼가지고 댐감기가 따로 없다 보니까.
블러드?
오케이.
밖으로 뛰세요. 1번 차단. 큰쫄 잡으세요.
오, 타이밍.
1번 차단.
이번에 흑마가 많이 줬나 보네.
왜요?
지금
흑마 지원 한 명도 안 오던데?
저기 완초님 방송에 흑마 극찬을 하는데 너프를 먹어야 된다면서.
아니 숫자가 지원을 안 한 건데 용도 오늘 한 명도 구경도 못 했잖아요. 용이 안 오잖아 아예.
저건 확실히 그냥 별로.
지금 이 <clears throat> 보존이 진짜 잘하면은 힐 진짜 빵빵 찬다는데 레이드에서도
아 근데 보존이 진짜 한 1.5배 하더라.
큰쫄 잡으세요.
그냥 개쩐다고 진짜. 근데 왜 아무도 안 하는 거야?
1번 차단.
밉시다 이제.
큰 줄 잡으세요.
이 뒤에 나와 이것도.
그러니까요. 이거 또 밑에 내려가는 거 보고 있는 거 아니야? <coughs> 아, 한번 넘어갔구나.
이거 안 패도 살겠지? 안 됐다. 죽을 뻔했네.
아, 좀 켜고 오셈. 강화 잡고 있을게. 기다려. 내려가면 너 딜하셈.
네.
아래 거부터 딜해야 돼. 뒤에 있는 거 딜하면 안 돼. 됐어. 딜해도 되는데.
한번 넣을게요, 여기.
한 시간에.
어, 위에 있는 애들 아직 딜하면 안 돼.
경로.
그 좋은 애들.
차단.
안 붙었어. 이제 다 딜하면 됨.
효과기 3초 뒤.
경로.
아우, 맛있어.
바닥 조심하세요.
한 번은 피하고. 딜하기 쉽게 좀 모이셈.
차단.
내 마비, 팽창할게, 한번. 마비 할게, 다음. 어, 마비 할게, 이거. 나 누가 자꾸 끊어버려.
차단.
마비? 아바.
막 지진으로 자동 끊긴 게 아닌가.
그런가?
응?
아,
아니 자꾸 그 재장전이 끊기길래.
응. 좋은 거지. 근데.
자빠지잖아.
응.
다
친구 왜 죽이는 거야? 나 아니야 이거.
누구세요? 전장용사지.
행차할게.
내 건 탱 전문가만.
다음 평고로 끊을게 평고로.
차단.
됐어 나 이제 안 해.
나 축전.
저격 두 마리 돌면. 그리고 나이스.
차단.
저격. 어우, 없어 이제. <laughs>
혹시 돌면은 마비 하나는 돼.
해제는 돌리고 있는데.
차단.
잠깐만 이거 전리품 획득시 전문화 고술로 해놔.
차단.
나라고? 왜 찍지? 어떻게 하셨죠?
전투 메시지에 보면 나온다 했잖아. 예전에 전투 메시지에 보면 누가 찍는지 나온다 했어.
어허. 갑시다.
뭉치세요. 줄 걸림. 짝하고 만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무섭게 왜 뒤에 있는 거야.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돌풍 맛 좀 볼래?
<laughs> 거짓말 좀 볼래요?
<laughs> 어, 그것도 꽤 매콤하겠는데.
<laughs>
뭉치세요. 줄 걸림. 짝하고 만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뭐 또 팔린 거 있어?
바닥 조심하세요.
왜 안 사?
어, 빡세겠다.
뭐 좀 빡세게 나오는데? 죽겠는데 한 명? 아이
뭉치세요.
후,
빡세겠다면서 피하는 무빙을 전혀 안 한 것 같은데.
줄 걸림. 짝하고 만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오, 굿.
둘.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어, 뭐야.
뭉치세요. 줄 걸림. 짝하고 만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진짜 쓰네. <laughs>
아, 거리 계산하고 쓴 겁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laughs>
뭉치세요. 줄 걸림. 짝하고 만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여기서
뽀이 뽀이 친구들.
뭐야 그거?
오, 오. 중앙, 거기서 썼다. 공중에서 썼다.
전방시전.
Dwarf.
전방시전. 전방시전. 전방시전.
어디 가노?
전방시전.
아!
어?
어?
아, 이거 뭐야? 얘 또 왜?
아!
<laughs>
새 친구를 불러보자.
성 먹으셈. <laughs>
왜 저한테 날라갔지?
이게 아까 그 탱장신구가 나쁘진 않은데 내가 써보니까 진짜 탱킹력으로 괜찮은데 근데 탱장신구를 안 써. 착용을 안 해. 그러니까 그런 탱들은 쓰는데 양조는 저거 쓰기가 쐐기에서 지금 탱장신구 쓰면 너무 손해라. 딜 올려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양조는 별로 좀 애매하더라고. 해골부터 왜 바뀌냐 징표가?
전방시전.
점사 쳐주세요.
전방시전. 전방시전.
해골부터. 블러드로 가면 되겠다.
더 강한 힘.
곧 광역 데미지.
죽여.
경로에서 빠지세요.
님들 그거 아셈? 이거 저주받은 동상 그 뭐야 조각상?
응.
그거 시전하면서 이동됨.
뭐야?
캐스팅 1초인데 캐스팅하면서 이동돼. 가만히 서서 캐스팅하진 않던데 이동되더라고.
묶어.
오이!
불꽃을 물로 유도하세요.
아, 기절했다. 아, 기절했다. 아, 기절했다. 아, 기절했다. 아, 아, 기절했다. 아, 기절했다. 아.
<laughs> 언제 풀려?
아니, 두 번 밟았는데요?
생존기 켜세요.
딜 욕심 내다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들어왔어.
곧 광역 데미지. 경로에서 빠지세요.
위험한 성 먹을게.
네. 뭐가 아니야.
불꽃을 물로 유도하세요.
와!
어, 내불 어디로 간 거야?
생존기 켜세요.
이거 태분매 지진 단일에서 안 쓰는 거 맞아?
곧 광역 데미지.
왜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딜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 잠깐 찾아보니까 단일에서 세분매 지진 쓰지 마라 하던데. 이 새끼 약 팔았나?
자기만 딜 올릴러.
자기는 12단쯤에서 어떤 딜러한테도 져본 적이 없대.
아!
12단.